안녕하세요. 진정한 DeFi 트루디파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프로젝트는 밈코인입니다. 이름은 DINO LFG로 공룡을 형상화했죠. 그래서 참 재미있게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입니다. DINO LFG는 현재 진행형이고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노가 참 귀엽죠? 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DINO LFG 코인명은 다이노 이고요. 매우 강력한 유틸리티를 가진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의 가장 큰 문제는 유동성 사용 사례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다이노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우리 다이노 보유자에게 많은 사용 사례와 유틸리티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이노에서 우리의 초점은 강력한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많은 게임을 개최하고 정기적으로 텔레그램 및 트위터에서 찾을 수 있는 많은 crypto 팁을 사용자에게 제공할 계획인 이유입니다. Audit 되어 있네요. 한번 볼게요. Solid Proof에서 진행했고요. 여기 보시면 Project Overview DINO LFG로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audit summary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DINO LFG는 staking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유니크립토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APR은 9.93% 되어 있네요. TVL은 1.72 million 달러고요. Staking 수는 67 million 다이노가 되어 있습니다. Staker 숫자는 234개고요. 그리고 다이노는 코인게코에 listing 되어 있고요. 여긴 코인게코고요. 현재 가격은 0.0210402 하나네요. 그리고 다이노는 이더리움 base입니다. MEXC 차트를 보면 2022년 11월 16일에 listing돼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유동성 한번 볼까요? Liquidity locked는 98.10% 되어 있고요. Supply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코인게코 랭킹은 990, lock up된 value는 24만 7,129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Tokenomics입니다. 다이노의 공급은 3억 3천 개 정도 넘고요. 1년간 유동성 잠금을 하고 minting 기능은 없습니다. 세금 없고요. 로드맵입니다. 첫 번째로 다이노 및 웹사이트 소셜미디어를 시작했고, 두 번째 단계는 코인게코, 코인마켓 10에 listing 되어 있고요. 3단계로는 중앙거래소 상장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노 NFT 컬렉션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FAQ입니다. 다이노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Staking하고 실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gift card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이노의 특별한 점은 무엇입니까? 다이노는 일반적인 밈코인이 아닙니다. 파이프라인에서 우리는 쇼핑 및 특별 서비스와 같은 많은 실제 유틸리티 및 사용 사례를 추가할 것입니다. 다이노 현재 staking 할 수 있죠. 다이노 burning 할 것입니까? 예, 가까운 시일 내에 buyback 소각 메커니즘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그럼 소셜미디어 볼까요? 다이노 트위터입니다. 현재 15,000명 팔로워가 있네요.
그 로드맵 나와 있고 여기 buy하는 내용 나와 있습니다. 텔레그램입니다. 4353명 멤버고요. 현재 온라인상에는 214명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DEX 한번 볼까요? DEXTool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 기반이죠. Community trust는 90.2%로 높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최초 listing이 된 후에 현재 0.02068달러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더스캔 한번 볼까요? 이더스캔 내용을 보면 현재 holder 수는 3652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이노 supply 수는 말씀드린 대로 3억 3천 개가 넘죠. 얼마 안 되는데 transaction 수는 34,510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transfer amount를 보면 한번 치솟다가 현재는 조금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다이노 LFG를 구매하려면 여기 Buy Now 누르시면 되고요. wallet 연결해서 이더리움을 다이노로 swapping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더리움이 없다면 여기 보시는 MEXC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구입을 해서 다이노로 swapping하면 되겠죠. 만약에 MEXC 거래소가 없다면 아래 상세 페이지 링크 달아놓을 테니 링크해서 회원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DINO LFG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고요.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면 이 프로젝트는 투자 권유가 아닌 교육 및 엔터테인먼트입니다. 투자하실 때는 스스로 충분한 조사, 심사숙고한 결정이 필요하며 정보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오른쪽에 벨 모양 있습니다. 벨 모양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 알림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진정한 DeFi 트루디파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프로젝트로 찾아뵙겠습니다.